계획을 이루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예전에 어, 신발 가운데 굽이 없는 그런 어, 시절이 어, 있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그 뭐 이렇게 신발이 만들어진 그런 어, 이 경위들이 어, 있죠. 그런데 이제 예수 믿는 한 사람이 이렇게 어, 이제 기도를 했대요. 어떤 왜 기도를 했냐면 어, 이 굽이 없는 신발을 신고 다니다 보니까 많은 곤충들과 벌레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 내가 이 곤충들, 벌레들 많이 이제 죽이는데 아, 죄송합니다. 나의 발바닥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대요. 그러면서 하나님 지혜 주셔서 이 벌레와 곤충을 어, 밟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이렇게 이제 어, 기도를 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제 굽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대요. 그래서 이제 굽을 이제 만들어 놓으니까 이제 어 뭐 이제 벌레들을 많이 죽이지 않는 뭐 그런 이제 어 일들이 어 일어났다. 그게 바로 이제 굽이 어 생긴 이제 어 계기가 됐다. 이제 그렇게 어 얘기하더라고요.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문제, 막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그냥 염려 걱정만 하고 있으면 문제 해결 안 됩니다. 불신앙하고 있으면 문제 해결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가지가 문제 사건 위기가 올 때 우리가 승리하는 비밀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냐면 비밀을 주셨습니다. 그 여러분이 그 비밀이 뭐냐? 바로 기도입니다. 그 여러분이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이 뭐 하셔야 되냐? 여러분이 현장 속에서 이 축복 누리면 됩니다. 이십사 시 우리는 이 행복한 어, 시간, 여러분이 이걸 가지시면 반드시 문제 사건이 오더라도 승리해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과 저의 이 영적 상태를 이 바꾸면 되는 겁니다. 그 여러분이 이제 교회 주일날 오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은 막 성령 충만한 가운데 교회를 오신 분이 있어요. 어, 왜 성령 충만할까요? 뭔가 응답받은 게 있으니까, 뭔가 감사하니까, 뭔가 기쁘니까 이렇게 오신 분이 있어요. 그런데 진짜 예배 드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진짜 찬양 뭐 한마디도 못하고, 뭐, 어, 우리 뭐 아멘 소리도 못하고 그런 분들이 계셔요. 그 이유가 뭐냐? 그 일주일 동안 결국은 이 영적 상태가 안 된 거예요. 그 여러분 일주일 동안 뭐 성경을 한 열 장 읽었다. 그럼 달라질 거예요. 찬송을 한 진짜 한 열 곡 했다. 달라질 겁니다. 기도를 여러분이 조금 했다. 달라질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뭐 말씀 안 보고, 그 다음에 우리 뭐 영상 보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뭐 세상 거 계속 하잖아요. 그럼 주일날 오면요 말씀 안 들립니다.
그리고 은혜 받을 수 없어요. 그리고 사단이 다 생각과 마음을 공격하기 때문에 절대로 성령 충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감사하게 뭐 일주일 동안 이 설교 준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성경도 읽어야 되고 찬송도 뭐 준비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기도 수첩 메시지 월요일부터 뭐 토요일까지 메시지 쭉 한 여섯 일곱 개 보고, 또 우리 토요일 되면 뭐 핵심, 산업선교, 또 전도학, 또 흩어진 제자들 네 개 보고 이러니까 뭐 성령 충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여러분이 이 이십사 시간 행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 상태를 만들어야 여러분 성, 사실은 승리하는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 이 믿음의 사람들은 다 어떤 시간이 있었냐? 어려운 가운데 이 광야길을 가면서 뭡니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 누굽니까? 바로 모세잖아요. 그리고 또 뭐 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그죠? 뭐 호렙산, 시내산 이 올라가면서 기도한 거예요. 뭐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으니까 우리 모세 경우는 얼마나 막 성령 충만 받았는지 그 내려왔을 때 사람들이 그 얼굴을 못 쳐다볼 정도로, 왜냐하면 얼굴에 막 빛이 날 정도로 그 성령 충만 받은 거예요. 이런 시간을 다 가졌죠. 그리고 우리 막 강가, 그죠? 아, 뭐 그릿 시냇가 이런 이제 선지자들 보니까 이런 데서 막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이 바닷가, 그죠? 이런 데 가서 막 기도했죠. 그 여러분이 어, 공기 좋은 데서 기도하는 거하고 공기 안 좋은 곳에서 기도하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 그러면 산에 가서 기도하든지 뭐 바다에 가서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가 더 잘 돼요. 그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렇게 어, 데리고 다니면서 기도했죠. 그리고 뭐 삼 년, 그죠? 이렇게 공생애 때 또 기도하고 말씀 전거하고 그랬죠. 그리고 또 우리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사십 일, 그죠? 집중 우리, 어, 기도를 했죠. 사십 일 동안 집중으로, 어, 기도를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 어, 부활하신 예수님 다음으로 마가다락방에서 십 일 동안 또 이렇게 기도했죠. 그리고 바울이라는 사람은 삼 주, 그죠? 삼 주 동안 다니면서 이렇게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기도했죠. 그리고 세 달, 그죠? 어, 어, 그 다음에 두란노에서 이 년, 요렇게, 어, 행복한 시간을 가졌어요. 그 여러분이 요 시간을 진짜 조금만 가져도 여러분 영적 상태가 바뀌어질 겁니다. 그 요게 매일 요렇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 주일날 성령 충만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주일날 성령 충만 받으면 또 어떻게 됩니까? 육 일 현장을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이번 한 주 동안 나만의 이십사 시 행복한 시간을 여러분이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죠? 이거, 이거 안 가지시고요. 세상 사람들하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불신앙 듣고요. 염려하고요. 다른 거 보고요. 이 다른 게 각인 뿌리 체질.
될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럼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여러분이 이십사 시 행복한 시간을 갖는 가운데 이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좀 축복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예수 그리스도인데요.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냐? 그죠? 우리를 위해서 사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왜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따라서 죄와 사단과 지옥 권세 속에 있기 때문에 이 구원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겁니다. 그 여러분과 저는 왜 구원을 받아야 되냐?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 이런 상태였습니다. 그죠? 불안한 상태. 저는 옛날에 계속 막 오는 게 뭐냐면 불안이 있거든요. 그죠? 불안이 얼마나 오는지, 그죠? 잠을 못 잘 정도로 불안이 오는 거예요. 그죠? 막 진짜 잠이 안 와서 막, 막 불면증에 시달릴 만큼, 그만큼 이제 막 이 불안이 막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뭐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될까? 이 막 불안이 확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잠을 못 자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막 좀 일 중독 이런 것도 좀 있었어요. 막 일 열심히 하면 피곤하잖아요. 그러면 밤에 막 이제 골아 떨어지잖아요. 그 정도로 막 열심히 막 일했거든요. 이 불안한 상태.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면 뭐가 찾아오냐? 요게 찾아옵니다. 그죠? 두려워하는 마음이 확 찾아와요. 또 두려운 생각이 막 찾아오죠. 그리고 또 무서워하는 마음이 확 찾아옵니다. 결국은 이렇게 계속되다 보면 어느 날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영과 혼과 육이 쓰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인간은 위태로운 인생이죠. 위태로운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그죠? 요즘에 얼마나 위태롭습니까? 그죠? 우리 신림동 사건 아시죠? 이번에 한 그 초등학교 교사가 그냥 산책을 갔는데, 그죠? 어떤 남자가 그냥 막 이렇게 막 그 손에 막 막 쇠 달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갖고 막 때려갖고, 그죠? 뭐 폭행, 성폭행 하려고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어, 어, 미수에 그쳤는데 결국은 병원 가서 죽었잖아요. 그죠? 요즘 막 그런 일이 막 계속 벌어지잖아요. 그죠? 막, 막, 뭐, 어, 어, 내가 오늘 뭐 어디 가서 막, 뭐 사람을 몇 명 죽이겠다. 뭐 이런 일도 벌어지고요. 또 뭐 어제는 보니까 뭐 어느 뭐 거리에 에, 이제 내가 갈 거니까 뭐 노랑머리 한 사람 남자 여자만 빼놓고 다 내가 칼로 찌르겠다. 뭐 이런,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은 가면 다 찔리는 거예요. 그 이렇게 위태로운 상태. 그 이 사람들이 나빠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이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죄 가운데 있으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은 다 위태로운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시편 우리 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 보면 많은 사람들이 위태로운 상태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죠? 문제 해결 안 되니까 답답합니다. 그죠? 그리고 생각이 복잡해요. 그죠? 시달립니다. 번민하죠. 그리고 이 근심이 눈덩이처럼 계속 이제 불어나죠. 이렇게 사람들은 살아갈 수밖에 없죠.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있으니까요. 그리고 인간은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이 멸망의 상태 가운데 영원히 어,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십사 편 우리 일 절에서 우리 사 절 말씀에 나와 있죠. 사실은 멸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이 땅에는 의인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선을 행하는 자가 한 명도 없다. 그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선을 행하는 자가 한 명도 없다. 그리고 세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찾는 자도 한 명도 없다. 그리고 어 뭡니까? 하나님을 부르는 자도 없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인간은 지금 하나님을 따라 죄와 사단 가운데 불안하고 위태롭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 상태 가운데 빠진 겁니다. 그죠? 여기서 우리가 빠져나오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노력으로, 열심으로, 선행으로 절대로 못 빠져나옵니다. 울어도 안 되고 애써도 안 되고 힘써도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셨죠. 그 구원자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죠? 하나님 떠나서 불안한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길을 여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참 선지자를 보내주셨죠. 우리 인간은요, 죄 때문에요 위태위태합니다. 그죠? 거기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그죠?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생명의 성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 인간은 멸망 안 당해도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왜요? 마귀 자녀니까. 그래서 하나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마귀를 멸하심이라 그랬죠. 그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되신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할 때 우리 누구 자녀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어디까지 인도하시죠? 천국까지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인도하시는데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면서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 여러분과 저, 저에게 여러 가지 염려 걱정을 우리 주님께 이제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죠? 하나님 자녀 주님께 맡기면 돼요. 그죠? 주윤으로 맡기면 되고 기도로 맡기면 되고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이 요 시간 가지면서 성령 충만 받으면 다 이겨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불신자는요, 결국 이래 살다가 마귀 자녀로 살다가 지옥 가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자녀로 이렇게 살, 살지 않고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죠? 이번 주 한 주 동안 이 구원의 축복을 여러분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이 감사가 없다 이런 분들은 이 구원의 감사만 나와도 모든 이런 거 다 무너집니다. 그죠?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아직도 불안하거나 막 위태위태하거나 그 다음에 막 죽을 것 같은 이런 문제들이 온단 말이에요. 그때 우리가 이 구원에 대한 감사, 나는 누구 자녀다? 하나님 자녀다. 하나님이 나를 완벽하게 지금 인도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모든 걸 다 준비하셨다. 그죠? 이거 진짜 믿고요, 우리 주인으로 바꾸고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 받으면 승리합니다. 그죠? 문제는 뭐냐? 그죠? 문제가 문제 아니에요. 그죠? 위기가 문제 아닙니다. 결국은 내가 이 시간이 없는 것이 문제예요. 내가 성령 충만 받지 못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죠? 성령 충만 받으면요, 여러 가 싹 없어집니다. 그죠? 성령 충만 받으면 여러 걸 싹 어떻게 해요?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이 구원의 감사가 넘쳐나시길 좀 축복합니다. 여러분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면 승리하냐? 그죠? 예수님처럼 하면 돼요. 예수님은요, 죽음의 위기, 핍박, 조롱 다 당했는데 이겨냈어요. 이겨낸 이유가 뭐냐? 정확한 뭐가 있었냐면 이 말씀이 있은 겁니다. 정확한 말씀 붙잡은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정확한 뭐가 있었냐? 미션이 있은 거예요. 좀 전에 얘기한 것은 여러분이 heavenly power, 그죠? 이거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heavenly mission 감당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말씀만 붙잡으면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은혜를 넘어서 여러분이 뭘 붙잡아야 되냐? 언약을 굳게 붙잡아야 돼요. 그죠? 최고의 은, 은혜는 뭐냐? 언약을 굳게 붙잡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죠? 예배 잘 드렸다. 그게 아니라 언약을 잘 붙잡는 것이 그게 예배 잘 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 어떤 그 어, 가난한 예수 믿는 사람이 있었다, 있었다잖아요. 그 사람이 하나님께 십 년 동안 기도했어요. 하나님, 로또 복권 당첨되게 해주세요. 내가 막 교회 건축하겠습니다. 뭐 하나님께 뭐 최고로 뭐 헌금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십 년 동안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더래. 그 십 년째 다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을 하셨어요. 복권을 당첨시킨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이 딱 들렸대. 그 뭐라 얘기하냐면, 야야, 복권 당첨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복권이나 사라. <laughs> 복권 사지 않고 계속 복권 당첨되게 해주세요. 돼요, 안 돼요? 그거 안 되잖아요. 그죠? 복권 당첨되게 해주세요. 복권을 어떻게 해야 돼요? 사야 되죠. 그죠? 여러분이 예배 잘 드리게 해주세요. 어, 딴 생각하고 있어. 예배 잘 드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못 드린 거예요. 그죠? 뭐, 뭐, 렘넌트 뭐 일곱 명처럼 되게 해주세요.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일주일 동안 엉뚱한 거 하는데 렘넌트 일곱 명처럼 쓰임 받을 수 없는 거죠. 그죠? 영적 서밋 쓰임 받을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문제 사건 속에 여러분이 정확한 뭘 붙잡아야 되냐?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죠? 죽을 수밖에 없는 여러분과 저, 그죠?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정확한 언약을 주셨어요. 그 언약이 뭐냐? 바로 원시복음 여자의 후손입니다. 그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죠? 여자의 후손이 어떻게 왜 왔다 그랬죠? 뱀의 머리를 박살냈다 그랬어요. 그죠? 이 원어로 보면요, 탱크가 완전히 밀어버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믹서기로 완전히 갈아버렸다, 그 얘기예요. 그죠? 그 여러분의 사단이 여러분 불안, 불안을 갖다 주고, 막 위태위태한 마음 갖다 주고, 막 죽을 것 같은 마음 갖다 주고, 이거 속으면 안 돼요. 그게 누가 하는 거냐? 사단이 하는 겁니다. 그죠? 뱀은 머리가 어떻게 됐어요? 박살이 난 겁니다. 그죠? 꼬리만 흔들고 있는데 그게 속으면 안 돼요. 우리 어릴 때는 뱀 많이 잡았거든요. 뱀 잡, 잡는데 막 뱀 물릴까봐 막 겁이 난 거예요. 그 뱀 머리 다 박살 내면요, 뱀 죽거든요. 그냥 꼬리를 흔들어요. 막 우리 그때 이제 전보 친다 그랬어요. 전보 치면 다른 뱀들이 온다고. 그래 빨리 막 반토막 내서 하나는 어, 나무에 걸어놓고 바짝 마르게, 하나는 땅에 묻어놓고 만날 수 없도록 <laughs> 오작교처럼 만날 수 없도록 <laughs> 딱 그렇게 아, 아, 안 온다고 생각해서 어, 그 많이 했거든요. 그 막 뱀이 막 꼬리 흔들면 그 두려워하거든요. 그 뱀 머리 박살났으면 어떻게 됐어요? 죽은 겁니다. 뭐 저 신경이 살아있어서 이렇게 된 거지 죽은 거예요. 아무 힘이 없어요. 그죠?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머리가 박살났습니다. 그죠? 코피 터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사단은 벌벌 떠는 거예요. 그죠? 이게 약속입니다. 여러분 두려움과 염려, 걱정 올 때마다 여자의 후손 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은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도 제목이 이거예요. 그죠? 사람이 불안하고 염려, 걱정한다. 가서 이 기도합니다. 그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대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박살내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이 불안케 만들고 위태롭게 만들고 죽을 것 같은 마음을 갖다 주는 흑암 세력은 예수님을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그때 흑암 세력이 떠나갑니다. 그죠? 자, 두 번째로 우리는 언약을 굳게 붙잡아야 되는데 구약에 어, 예언했다니까요. 그죠? 이스라엘의 목자가 올 거다. 이 목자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미가서 이 장 오 절 육 절 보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분이 세상을 다스릴 자로 그죠? 오시는 거죠. 그죠? 이스라엘의 목자로만 온 것이 아니고 유대인의 목자로만 온 것이 아니라 인류의 모든 죄를 해결하기 위한 목자로 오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를 살리기 위한 목자로 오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죠? 그 참 목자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는 굳게 언약을 붙잡아야 되는데 딴 길이 없어요. 그죠? 여호와의 길. 하나님 만나는 길은 한 길밖에 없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우리 삼 절에서 오 절이죠. 그죠? 이 여호와의 길, 하나님 만나는 길은 뭐밖에 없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큰 대로의 길을 내셨다고 얘기합니다. 그죠? 우리 그 하나님 만나는 큰 대로의 길은 누구밖에 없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 여러분이 앞이 깜깜합니까? 뭔가 잘 막 뭐, 뭐 길이 안 보입니까? 우리 주님만 따라가면 돼요. 그죠? 그리고 여호와는 나의 어, 여호와의 말씀만 붙잡고 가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 정확한 말씀만 붙잡으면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의 말씀을 붙잡았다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처럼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죠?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면 승리하는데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누구죠? 성부, 성자, 성령이에요. 성부는 어떤 분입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죠? 성, 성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용서하신 분이에요. 그죠? 성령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그 세 분이 역사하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 성부 하나님만 역사해도 끝나는데 성자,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이 뭐냐면 바로 기도의 시간이에요. 그 여러분이 기도만 해도 승리합니다. 그죠? 기도나 해볼까? 아닙니다. 기도하면 승리합니다. 그죠? 그 여러분 지금 기도 안 된다면 지금 기도하세요. 기도 안 된다. 예수 이름으로 흑암부터 꺾으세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그럼 기도 되어집니다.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죠. 오늘 여기에 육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천사가 얘기했죠. 그죠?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니까 죽었던 예수님이 어떻게 됩니까? 살아나는 거예요. 그 여러분과 저에게 이런 불가능의 문제가 옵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와요. 이때가 좀 찬스고 기회예요. 왜요? 이때가 누가 역사할 수 있는 기회입니까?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죠? 불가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여러분과 저의 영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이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기를 좀 축복합니다. 그죠? 그러면 승리하는 거예요. 불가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재창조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잘 안 되는 거 하나님이 기도하면서 싹 바꾸라는 사인이에요. 그죠? 싹 바꿔야 됩니다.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싹 바꿔버려야 돼요. 축복 받을 수 있도록 싹 바꿔버려야 됩니다. 재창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우리의 수준과 상관없는 막 일들이 일어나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 언제 그게 일어나냐? 기도할 때 일어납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시공간을 초월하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고 예수님이죠. 오늘 여기 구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그다음 십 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라 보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어떤 분이냐? 시공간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초월하는 분이에요. 그죠? 시공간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는 겁니다. 그죠? 시공간 초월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과 저와 관련된 흑암 세력이 무너집니다. 그죠? 그 여러분이 어 사실은 우리가 가도 되지만 진짜 기도의 축복을 믿는다 그러면 안 가도 되죠. 그죠? 하나님 진짜 역사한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흑암이 떠나가요, 안 떠나가요? 떠나가잖아요. 그죠? 흑암 세력이 떠나가는 그 축복이 뭐냐? 바로 기도의 축복입니다. 그죠? 저는 이거 놓고 많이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 개인 놓고도 기도하고요. 또 우리 어 뭐 우리 외국에 있는 선교사님들도 기도하고요. 제가 아는 목회자님들 놓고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시공간을 초월한 하나님 성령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그 가운데 역사하는 흑암 세력을 꺾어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그리고요, 천사가 어떻게 됩니까? 도움을 줍니다. 그죠? 우리는 시공간을, 시간과 공간을 초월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지금 우리가 기도하면 일본을 놓고 기도한다. 하나님의 천군천사를 일본에 일 초가 아니라 영 점 영영영영영 몇 초 만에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리고 어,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는 뭡니까? 흑암이 꺾이고 성령, 천사가 동원되고 성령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믿고 이제 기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이삼칠의 빛의 응답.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어, 어, 부활하셨냐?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한 겁니다. 우리 십 절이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은 가문을 살리길 원해요. 하나님 왜 그 많은 가문 중에 뭐 김씨로 태어나게 하셨든지 이씨로 태어나게 하셨든지 뭐 왜 그랬습니까? 그 가문 살리려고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부르신 겁니다. 그죠? 그리고 지역, 그 많은 지역 중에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당진 살려고 하나님이 이 지역으로 보내주신 거예요. 그죠? 이거 놓치면요, 이제 헷갈립니다. 그죠? 저는 당진이라는 지역을 몰랐어요. 그죠? 옛날 사회책인가 뭐 한번 보고, 머리 뭐 여기가 뭐 중국하고 이렇게 뭐, 뭐 교류를 했다. 그거 한번 빼놓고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여기 온 적이 없습니다. 그죠? 이 그 고속도로 지나가 보긴 했지 여기를 한 번을 밟은 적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지역 살리려고 하나님이 창세전 영세전에 보내주신 겁니다. 그죠? 여러분과 저를 만나게 하기 위해서 이 지역 살게 하시는 거죠. 그죠? 그리고 어, 이삼칠 나라까지 살리도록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이렇게 어, 어, 기도의 축복을 주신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결론은 여러분이 이십사 시 축복을 계속 누리다 보면 어떤 응답이 오겠죠? 이십오 시의 축복이 올 수밖에 없어요. 이십오 시라는 것은 나의 시간표가 아니라 누구의 시간표입니까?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표를 어떻게 되냐? 기다려야 됩니다. 그죠? 오늘 여기 팔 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기다렸어요. 그죠? 팔 절 말씀 보면 어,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려고 다름질할세 그랬죠. 무서움도 있었지만 왜 처음 겪는 일이니까. 그런데 어떤 마음이 있었어요? 예수님 살아났으니까 큰 기쁨이 있은 거예요. 그죠? 여기 오늘 이십팔 장 일 절 보니까 이 안식 후 첫날 될 때까지 이 밤새도록 기다린가 봐, 이 여자들이. 이십사 시 축복을 계속 누린 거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수님이 살아나고 예수님을 만나서 너 평안하냐 이런 말도 듣고, 그죠? 언약도 붙잡고 또 정확한 언약도 미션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큰 기쁨이 넘쳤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그 여러분 가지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이십오 시 축복을 받으면 뭐가 오냐면 응답 이전에 뭐가 오냐면 큰 기쁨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보니까 평안하냐 그랬죠. 그죠? 하나님 만나니까 어떻게 해요? 평, 평안이 올 수밖에 없죠. 큰 기쁨, 큰 평안. 그 다음에 예수님 차, 차, 살아났으니까 뭐가 왔겠습니까? 큰 감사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이게 바로 이십오 시 축복입니다. 그 여러분 가지고 이십사 시 축복 누리는 가운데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큰 기쁨, 또 큰 감사, 큰 평안 이런 걸 여러분이 맛보시면서 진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그런 축복에 우리, 우리 여자들처럼 끝까지 귀하게 쓰임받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은 진짜 이십사 시 축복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축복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이전에 먼저 이십오 시의 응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참 기쁨, 또 참 감사, 참 평안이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일 부 예배 마치고 오 분 후에